1부에 이은 검마 공략 2부. 수많은 try 파티를 울리는 트팟의 통곡의 벽 3phase와 대망의 탄막겜 엔딩 4phase를 살펴본다. 3phase 해야 할 것. 창조가 걸리면 무리하지 말고 이탈해서 창조 빼고 올 것. 안전지대 적극 활용할 것. 가급적 검마의 발밑에서 공격하는 습관 들일 것. 자리 조정 시 신속하게 왼쪽으로 쭉 빠질 것. 권능 모션 익혀두기 등 권능에 대한 대비 확실히 해둘 것. 하지 말아야 할 것. 존 밖에서 힐 달라고 하거나 딜힐 하고 있지 말 것. 필요한 경우 아니면 파란 레이저 굳이 피하려고 하지 말 것. 자리 조정 때 제외하고 검마 왼쪽으론 가급적 가지 말 것. 밀격에 밀린 후 빨리 오겠다고 점프하며 들어오지 말 것. 체력 쌓으면 누워있지 말고 되도록 빨리 일어날 것. 3페 창조 거는 패턴. 1. 감자, 사선, 땅깨. 2. 검은 마법사 본체의 밀격. 3. 발판의 생성 소멸 시 터지는 폭발. 3phase 주요 공략 포인트를 시작하기 전에 가장 중요한 것. 동종 직업의 집단 지성. 직업별로 행동 패턴이나 파괴 방법이 다양한 게 특히 도드라지는 검마 3페이니만큼 같은 직업의 팁을 전수받는 것이 가장 안정적이다. 이렇게 댓글로 해당 직업만이 알 수 있는 정보를 공유하는 것도 정말 좋은 사례고, 같은 직업의 도움을 받는 것만큼 확실한 방법이 없으므로 물어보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자. 1. 지형 파악. 발판. 검마 3페는 길게 이어진 평면 지형에 6개의 발판 자리가 존재한다. 이 발판을 좌측부터 우측까지 1번부터 6번 발판이라 부르고, 발판은 랜덤으로 생성되었다가 권능 때 일제 소멸하는데 생성과 소멸 때 모두 창조를 묻히는 폭발을 한다. 이 발판은 권능이나 사선 등을 피할 때 활용하게 되므로 오더가 챙기겠지만 개인 역시 반드시 생성 상황을 수시로 확인해둬야 한다. 일반적으로 6번 발판을 가장 많이 사용할 수밖에 없어 6번 발판의 유무가 난이도를 많이 가르는 편이다. 뒤에 설명하겠지만 검마는 맵 우측에서 주로 상대하게 되므로 자연스럽게 5번, 6번을 주로 보고 쓰게 될 것이다. 왼쪽에 있을 1번, 2번, 3번은 큰 의미가 없고 4번 발판은 아래 권능 때 어그로가 계속 자리 잡으려고 쓸 때 말곤 쓰기 어렵다. 2. 존 시스템. 매그너스에 이은 또 한 번의 존 시스템이 적용되는 phase다. 구역 밖에서 거는 공격은 반감이 되어 들어가고 비숍의 힐도 존 밖에서 먹히지 않는다. 모든 공격 행동은 구역 안에서 이루어져야 하는데 이 구역은 검마의 체력이 다하면 다할수록 점점 좁혀져 온다. 가장 작은 것을 헬 존이라고 부르고 여기까지 버티는 것이 보통 try팟의 첫 번째 과제일 정도. 다행인 건 존 밖에 있다고 자동으로 데미지가 들어오고 하지는 않지만 공격은 물론 힐 케어를 전혀 받을 수 없기 때문에 빠르게 존 안으로 복귀해야 한다. 3. 자리잡기와 안전지대. 3phase 진입 즉시 우측 끝으로 빠진다. 비숍이 이곳에 fountain을 설치하고 앞으로 이곳이 안전지대의 역할을 한다. 안전지대는 창조 디버프를 지우는 등의 정비가 필요할 때 활용하며 또 이 안전지대에서 대부분의 위험 패턴을 피해야 하기도 한다. 당연히 안전을 망치는 검마는 안전지대에 접근하지 못하게 해야 한다. 어떻게?
검마는 3페이즈에선 천천히 움직이면서 공격 대상을 찾으며 주 대상이 범위 내에 있으며 멈춰서서 공격을 한다. 이를 이용해 어그로 격수가 가장 먼저 검마의 시선을 끌고 중앙 약간 우측에다 검마를 고정시킨다. 이걸 자리잡기 혹은 주차라고 하고 3페이즈 종료까지 어글격의 주요 임무가 된다. 우측으로 치우치게 자리를 잡는 이유는 사선이나 콩알탄, 혼란구슬 등 중앙이 공격 집중 대상 지역이기 때문. 나머지 격수들은 어그로가 자리를 잡아주면 즉시 검마의 현재 위치로 들어가서 공격한다. 숙련된 파티일수록 무빙 없이 발밑딜을 안정적으로 하게 되고 무빙이 많을수록 검마 역시 자꾸 움직이게 된다. 검마의 대상이 꼭 어글격수에게만 고정되어 있진 않으므로 검마가 때리고 싶어하는 게 누구라도 될 수 있기 때문. 4. 자리 조정. 3번과 같이 주차를 하다가 항상 변수가 생겨 검마가 안전지대를 침범하는 등 너무 오른쪽으로 올 때가 있다. 이때 오더의 판단하에 전원이 왼쪽으로 건너가서 검마를 왼쪽으로 유인하는 자리 조정 시간이 필요하다. 왼쪽으로 빼줘라는 오더의 지시가 떨어지면 즉시 왼쪽으로 빠져야 한다. 공격하고 있을 필요도 없이 그냥 빠지면 된다. 그리고 적당한 자리까지 왔다 싶을 때 누군가 나서서 검마의 자리를 다시 잡는다. 보통은 생존성 좋은 어글격이 하겠지만 누가 하든 상관은 없다. 슬로우 격수가 없는 파티는 이 자리 조정이 보통 두세 번은 필요하며 숙련된 어글격과 슬격이 있는 파티는 단 한 번의 자리 조정도 없을 수도 있다. 5. 밀격과 레이저 대처. 검마의 주 공격은 손등으로 싸대기 치는 모션을 취하는데 이게 창조를 걸고 밀어버린 뒤 잠시 경직시킨다. 이 공격은 스우의 것과 비슷하게 빠른 타이밍으로 들어오는데 다행히도 아래로 숙이는 것으로 피할 수 있다. 이때만큼은 모두가 로얄가드나 다이카드식 모션 보자마자 후딱 바로 숙이는 스피드가 필요하다. 미리 쭉 숙이고 있어도 되지만 그럼 딜은 언제 하게? 이 밀격으로 밀리는 것 자체가 아까 말한 자리를 흐트러지게 하면서 또 하나의 주요 패턴인 레이저와의 시너지로 위험한 상황을 유도한다. 검마 3페는 사슬이 더 이상 나오지 않는 대신 전장 곳곳에 레이저가 발생하는데 레이저 발생 위치는 랜덤이고 사슬과 똑같이 약한 데미지와 함께 파괴를 건다. 그러니까 창조와 경직을 거는 밀격을 맞았는데 그 자리에 레이저가 떴다? 양죽음! 이 레이저도 사슬이나 루시드의 그것처럼 짧은 예고 표시 후 공격 판정이 되는데 파란색을 띠는 평소에는 굳이 피하는 공격이 아니지만 레이저 색깔이 분홍색일 땐 강화 레이저라고 해서 줄당 채비됨 50%가 들어오는 흉악한 패턴이 된다. 채비됨 50%니까 에이 하나 정도 맞아도 되겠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런 랜덤성 공격이 항상 그렇듯 보통 하나만 들어오진 않는다. 썸네일부터 봐봐. 비숍의 쉘이나 미하일의 Light of Courage 등 보호막류 스킬이 있으면 맞고 버틸 수 있지만 이게 매번 강화 레이저 타이밍마다 씌워지기는 어려운 스킬이므로 결국 스스로가 알아서 대처하는 연습이 필요하다. 아마 20번 정도 죽으면 저절로 몸에 익혀지지 않을까? 이런 것들 때문에 진영을 흐트리고 대처 자체를 못하게 하는 밀격은 가급적 맞지 말아야 하지만 어디 그게 말처럼 쉽나? 만일 뺨따구를 맞아 밀려나게 되면 검마의 다음 모션을 주시하며 천천히 걸어 들어오는 것이 가장 권장된다. 급하게 뛰어들어오다가 두 번째 싸대기에 맞고는 공중에서 홈런당하는 경우가 굉장히 자주 생긴다. 본인이 점프 가드가 가능한 미하일이 아니라면 절대 점프로 위치 복귀하지 말고 1초 빨리 들어와봤자 클리어가 빨라지진 않으니 제발 천천히.
이렇게 길게 설명을 했는데 3페 패턴 얘기를 시작도 안 했지롱. 패턴 이야기 넘어가기 전에 복습 및 정리 차원에서 다시 한번 등장하는 5줄 요약. 1. 검마 위치는 항상 중앙보다 오른쪽으로 살짝 치우친 곳에 고정. 2. 검마가 너무 들어오면 왼쪽으로 살짝 빼고 다시 진행. 3. 밀격은 모션 보고 숙여서 최대한 맞지 않도록. 4. 안전지대는 맨 오른쪽 fountain 자리. 창조 걸리면 여기서 빼고 온다. 5. 분홍 레이저 끔살 조심. 주요 패턴 1. 밀격 레이저. 앞에서 설명했으므로 이하 생략. 2. 사선. 2페와 같으나 좀 더 주기가 빨라진다. 이 사선을 피하기 위해 2페처럼 우측 끝으로 빠지게 되는데 이때 6번 발판이 있으면 블링크 대신 6번 위에 올라가도 된다. 문제는 검마가 우측 끝으로 빠진 본진을 따라오게 되는데 때문에 이때 어그로 격수가 가능하다면 생존기를 쓰고 움직이지 말며 검마를 잡아둬야 한다. 물론 어그로 격수라고 무슨 용가리 통뼈인 건 아니므로 쓸 수 있는 생존기가 마땅치 않으면 일반 격수들처럼 대처하면 된다. 또 검마가 어그로 격수가 아닌 다른 이를 바라보고 있을 수도 있으므로 사선 때마다 항상 검마가 조금씩 안쪽으로 들어올 위험성이 있다고 생각해야 한다. 3. 콩알탄, 스턴 구슬, 혼란 구슬. 계속해서 콩알탄을 가운데 쪽으로 쏘는 존재가 생겨난다. 이 콩알탄은 플레이어를 조준하긴 하는데 가운데에 훨씬 치우치게 발사가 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씩 내 위치로 날아올 때가 있다. 이 콩알탄은 약한 데미지, 파괴의 저주 그거라 평소엔 큰 신경 쓸 필요 없으나 내가 뺨을 맞은 상태라면 이하 생략. 특이한 것은 이 콩알탄은 검마와 겹치게 되면 검마 뒤에 가려지므로 콩알탄의 각도가 내 쪽이다 싶으면 대략 예측 정도는 하고 있어야 한다. 스턴 구슬은 매우 느리게 돌아다니는 구슬로 이게 생기면 오더가 스턴 구슬 조심하라고 알려줄 것이다. 이걸 맞으면 꽤 긴 스턴이 걸리게 되므로 꼭 피해줘야 한다. 혼란 구슬은 보라색으로 생긴 큰 구체이며 가운데 쪽에 주로 생겨 보통 때는 맞을 일이 없으나 자리 조정이나 권능을 피하려고 가운데 쪽을 가다보면 하나씩 마주하게 된다. 운석과는 반대로 아래에서 위로 올라오고 이건 역시 맞으면 꽤 긴 시간 동안 혼란이 걸리게 된다. 4. 권능. 3페 검마 역시 권능을 시전하는데 일부를 본 사람들은 알겠지만 주기성이 있으므로 오더가 계속 알려줄 것이다. 3페 권능은 두 가지로 나뉘게 된다. 창조의 권능과 파괴의 권능. 보통 간단히 윗권능, 아랫권능이라고 부른다. 윗권능은 위에서 떨어져서 윗권능이고 아랫권능은 아래 바닥이 열려서 아랫권능이다. 근데 이거 방향 반대로 알고 있는 놈들이 가끔 커뮤니티에서 보인다. 그렇다. 깨만분이다. 윗권능은 검마가 흰색 기운을 격렬하게 내뿜고 잠시 후 위에서 흰색 운석이 눈처럼 쏟아진다. 원래는 이 운석이 발판에 막혀 발판 밑에 있으면 살아야 하는데 운석 판정이 의외로 큰데다 생각보다 발판이 잘 못 막아주므로 보통 무적기를 써서 버틴다. 채비된 12,500%라 미하일 로아이어스 Light of Courage 콤보도 소용없고 그냥 각자가 무적기 써서 살아야 한다. 쿨 돌아있는 무적기가 없어서 발판 밑에 있겠다면 1번, 6번 발판 밑에 있어야 하며 이도저도 안된다면 운에 맡기고 오른쪽 끝으로 뛰어보면 가끔씩 유독 거기만 안 떨어질 때가 있다. 아래 권능은 검마가 휘황찬란한 검은 기운을 격렬하게 내뿜고 잠시 후 아래 바닥에 깨지는 연출이 나타난다. 이때 바닥에 있으면 주기적으로 역시 12,500%의 데미지를 입고 이를 피하기 위해 발판 위로 올라가거나 블링크를 써서 채공을 하고 있어야 한다.
발판 위로 올라갔을 때 떨어지는 감자가 있을 수 있으니 꼭 주의. 권능이 끝날 때쯤 발판이 터지는 소멸 효과가 나타나면 그 즉시 뛰어내려야 폭발에 휘말리지 않을 수 있다. 이도저도 안 될 시 쓰는 최후의 발악으로는 바닥에서 계속 점프하는 방법이 있다. 5. 끌격. 검마가 흰색으로 빛나며 플레이어들을 자기 위치 쪽으로 끌어당긴다. 속도도 빠를 뿐 아니라 끌어당기고 곧바로 밀어버리는 밀당을 자주 쓰니 주의. 이 외엔 별거 없으나 이걸 윗권능이나 헷갈리는 초보 격수들이 굉장히 많다. 권능 모션은 끌격보다 훨씬 시각적으로 격하게 보인다는 것을 기억하자. 3페 팁. 6번 발판 위에 있어도 검마가 근접하여 밀격을 하며 얻어맞는다. 권능은 헤븐즈 도어로 한 번은 막아진다. 단 바닥 권능은 틱당 데미지이므로 한 번 막았다고 끝이 아닌 건 기억하자. 레이저는 강화시키는 시전 모션이 따로 있긴 하지만 시전 모션 없이도 강화 레이저가 나올 때가 있다. 보통은 파란 레이저만 두세 타임 연속으로 나왔다면 그 후엔 강화 레이저가 한 번 정도 나오는 식. 밑에 숙이고 있는 동안은 검마가 인식을 하지 않는다. 그래서 만일 검마가 당신을 찾고 있는데 그때 당신이 계속 숙이고 있었다면 검마는 공격하지 않고 당신 근처에서 계속 불안하게 왔다 갔다 하고 있다가 당신이 뭔가를 하려고 고개를 든다면 그 즉시 바로 밀격을 날릴 것이다. 검마가 밀격 없이 당신 위를 계속 왔다 갔다 하는 상황이라면 일어선 후 바로 뭘 하진 말고 검마가 치는지 안 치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다. 1, 2페이지를 무사히 넘기고 온 파티라면 이러한 패턴들을 보통 5극딜 정도의 시간이 지날 동안 견뎌야 한다. 물론 말이 쉽지 한 20번 죽어보면 슬슬 눈에 들어오기 시작할 것이다. 이에 비해 이어지는 4페이지는 오히려 몇 가지만 조심하면 쉬어가는 난이도로 느껴질 지경. 4페이즈 해야 할 것. 입장 즉시 자기 캐릭터 뒷면에 아우라가 검은색인지 확인할 것. 만일 흰색이면 채집키 눌러서 검은색으로 바꿀 것. 권능 대처 침착히 할 것. 하지 말아야 할 것. 가능한 검마 가까이 붙어있지 말 것. 숙련자가 아니면 파괴딜 하지 말 것. 창세가 시작되어 허무의 공간이 된 배경에서 4페이지가 시작된다. 캐릭터가 나 혼자밖에 없는 등의 절망적인 말을 하고 배경도 좀 뭔가 형이상학적인 공포를 주지만 사실 여기까지 왔으면 죽지만 않는다면 승리가 눈앞이다. 4페이지 검마는 개인전으로 이루어지며 6인 모두 각자의 방에 따로 떨어진다. 단 검마 체력은 공유하는 상태이며 개인전이니 파티 버프를 받지 못한다. 4페 검마는 전투가 끝날 때까지 끊임없이 검은색이나 흰색의 탄막을 뿌린다. 이 외에는 본체는 아무 공격도 하지 않고 주기적으로 권능만 시전한다. 검은색 탄막은 파괴의 저주를 묻히고 흰색 탄막은 창조의 저주를 묻힌다. 그리고 캐릭터 뒤에 표시되는 기운과 같은 색깔의 공격에는 완전 면역이 된다. 검은색 기운을 두르고 있으면 검은색 탄막의 면역이고 흰색은 흰색의 면역. 그렇다. 누가 봐도 이카루가 패러디다. 여태까지는 창조의 저주를 달고 있으면 죽는 상황이 더 컸지만 지금부터는 창조의 저주를 달 수 있도록 검은 기운을 둘러 파괴의 면역이 되어야 한다. 파괴의 저주 효과 중 하나가 바로 물약 봉인이었기 때문에 비숍이 힐 케어를 하지 못하는 개인전인 4페이즈는 오히려 물약을 먹을 수 있는 창조의 저주를 달아야 하는 것. 생존이 좋은 직업 숙련자는 파괴의 저주에 달려있는 최대 10% 상승 효과를 보고 파괴딜을 하기도 하지만 지금 이 공략을 찾아보고 있을 당신은 아닐 것이다. 나대지 말고 얌전히 창조받고 안전하게 딜을 하자. 아까도 말했지만 죽지만 않는다면 승리가 눈앞이다.
주요 패턴, 권능. 면역 효과는 검마가 주기적으로 사용하는 권능 역시 마찬가지로 반대 색깔 권능을 맞으면 12,500%짜리를 맞고 죽어버리나 같은 색깔 권능을 맞으면 아무 피해 없이 살아나간다. 즉 검은색을 두르고 있을 당시는 검은색 권능을 맞으면 안 죽는다. 권능 색깔은 권능 시전 시 그 자리의 바닥이나 천장에 표시가 되므로 둘 다 잘 보고 검은색이 있는 위치로 잽싸게 도망가자. 2. 폭발. 무작위로 맵 곳곳이 폭발하는데 이 역시 검은색과 흰색으로 나뉘며 반대 색깔 폭탄에 맞으면 콩알탄과는 달리 꽤 아픈 데미지를 받는다. 3. 슬로우. 검마가 틈틈이 플레이어에게 슬로우를 걸어버린다. 동작이 갑자기 느려지고 점프가 되지 않는다면 침착하게 의지를 써서 풀려나야 한다. 검마 4페에서 죽는 경우는 크게 세 가지다. 1. 검마에게 너무 가까이 붙어 있어서 따발총이나 겹친 탄막들에 맞아 죽을 때. 2. 권능 때 내가 있는 위치에 나와 같은 색이 하나도 없을 때. 3. 내 자리 주변에 폭발이 동시에 3개씩 터져댈 때. 1번을 피하기 위해 검마 가까이 붙어있지 말아야 한다. 다양한 탄막 패턴 중 가끔 플레이어를 조준하고 빠르게 탄막을 뿌리기도 하며 원형 탄막 같은 걸 뿌릴 땐 아예 검마의 위치에서 탄막들이 겹친 상태에서 시작하기 때문에 검마 가까이 있으면 이 모든 것을 얻어맞기 딱 좋은 조건이 되므로 생존상 매우 불리하다. 2번은 임기응변으로 잠시 색깔을 반대쪽으로 바꾸는 방법이 있다. 무적기를 사용해도 무방하다. 이렇게 색깔을 바꿨을 때 혹시나 반대쪽에 저주가 묻었다면 저주가 빠지길 기다렸다가 색을 바꿔야 한다. 4페이즈에서도 두 저주가 동시에 겹치면 죽는 저주사는 여전히 작동하고 있다. 3번은 사실 폭발 길이는 일정 거리 이상으로는 근접하지 않기 때문에 더블 점프 상태여서 폭발을 한 번 맞고 다음 폭발을 옆에서 또 맞는 상황이 아니라면 한자리에 가만히 있는 상황에서는 잘 발생하지 않는다. 때문에 내 주변에 폭발이 두 번 세 번 생긴다고 당황하지 말고 연속으로 맞지만 않게 주의하면 넘길 수 있다. 4페이즈는 이렇게 패턴 자체가 정형화되어 있고 개인전이라 개인이 알아서 헤쳐나가기 쉽게 되어 있기 때문에 3페이즈에 비하면 오히려 쉬어가는 느낌이 강한 페이즈다. 단 권능을 이전보다 굉장히 자주 사용하는 탓에 권능 이후 회복되는 보호막의 양도 많아지기 때문에 딜이 모자라면 모자랄수록 클리어 타임이 길어지는 구조이므로 남들 안 본다고 놀고 있으면 안 된다. 빨리 보상 먹고 해방해야지. 지금까지 검마 3, 4페이지를 다룬 검마 공략 2부였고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은 내용은 같은 직업에게 꼭 조언을 구하라는 점이다. 어떤 직업은 이렇게 피해야 되고 어떤 직업은 쉽게 피할 수 있는 패턴이 분명히 있고 이런 것들은 직접 겪어본 사람만큼 잘 알려줄 수 있는 사람이 없다. 때문에 특정한 상황에서 막힌다면 꼭 그 상황에 대한 조언을 구해보자. 미하일은 내가 대답해줄 수 있으니 댓글로. 수업료는 언제나 1 좋아요로 지금 즉시 입금 바라며 나가기 전에 방패 하실? 여러분의 작은 관심, 인구수 최하위를 겨우 벗어났지만 여전히 도토리 키재기인 멸종위기종 빛의 기사에게 큰 희망과 매물이 될 수 있습니다. 방패 하실?